전지적 참견 시점 김생민 촬영분 방영 여부는 최대한 편집할 예정. 점. 전지적 참견 시점 김생민의 출연 분량이 대폭 편집돼 방영될 예정이다. 김생민은 지난 이일 미투 가해자로 지목돼 출연 중인 십여 개의 프로그램에서 하차한 상태다. 이에 당장 이번 주 주말 방영 예정인 엠비씨 전지적 참견 시점, 케이비에스 투티비 연예가중계, 에스비에스 동물농장 등에 관심이 모아졌다. 칠 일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투티비 연예가중계는 다른 리포터가 김생민의 자리를 대신할 예정이다. 팔 일 방송되는 에스비에스 동물농장은 정선희, 신동엽, 장예원 쓰리엠씨 체제로 진행되며 김생민은 출연진 명단에서 빠진 상태다. 칠 일 밤 방송되는 엠비씨 전지적 참견 시점은 스튜디오 촬영분을 최대한 편집해 방송하겠다는 입장이다. 지난 일 일 공개된 예고 영상에서도 김생민의 분량은 편집돼 눈길을 샀으며 이번 주 방송분에도 등장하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한편 천구백구십이 년 케이비에스 특채 개그맨으로 데뷔한 김생민은 엠비씨 출발, 비디오 여행, 전지적 참견 시점, 케이비에스 연예가중계, 김생민의 영수증, 에스비에스 순간포착 세상에 이런 일이, 티비 동물농장 등 십여 개의 고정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큰 인기를 누린 바 있다. 그러나 십 년 전 저지른 성추행 사건이 폭로되면서 출연 중인 모든 방송에서 하차하게 됐다.